네, 그러면은 어, 구 주차 삼 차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그 우리가 지금 했던 게 뭐냐면 어, 버전을 얘기했었죠, 그죠? 예, 버전을 여기 여기 했었습니다. 이 버전은 예, 사 아니면 예, 육이었었죠, 그죠? 예, 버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예, 네 비트니까 사 아니면 육을 그대로 녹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히렌은 헤더의 사이즈였습니다. 아, 이게 지금 여기서 하는 것보다는 예, 여기서 하는 게 더 낫겠네요. 예. 예. 그래서 여기가 사 아니면 육이고요. 사 아니면 육이고 헤더의 length는 어, 헤더의 사이즈인데 헤더의 사이즈는 바로 어떻습니까? 예, 헤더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게 헤더죠. 그죠? 컨트롤 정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그 이후는 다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아이피의 패킷이고 이걸 우리는 datagram이라고 애칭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datagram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헤더의 사이즈가 가변이란 얘기 했었죠. 그죠? 그래서 가변이기 때문에 왜 가변이냐면 옵션에 따라서 옵션의 내용에 따라서 옵션의 길이가 달라집니다. 사이즈가 달라져요. 그래서 가변이기 때문에 이 옵션 때문에 헬렌이 가변이란 얘기입니다. 그죠? 예, 헤더의 length가 가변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옵션이 없었을 경우에 example로 예, 그러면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옵션이 없었을 때 예, 디폴트로 가져가야 할 헤더의 내용입니다. 따라서 최소한 헤더의 사이즈는 이 정도는 keeping 해놔야 되겠죠. 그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가 지금 몇 바이트냐면 요게 한 줄에 가로로 한 줄에 네 바이트씩이란 말이에요. 영에서 삼십이니까 삼십이 비트잖아요. 그러니까 네 바이트잖아요. 삼십이 비트니까 그죠? 네 바이트짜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그러니까 예, 사 곱하기 다섯 줄이니까 이십 바이트가 예, 최소 예, 헤더의 사이즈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이 이십 바이트를 헬렌에다가 예, 녹이려다 보니까 이 헬렌이 사 비트란 말이에요. 사 비트. 그죠? 사 비트이기 때문에 예, 여기 다 일일일일 해봐야 한, 저 십진수로 십오밖에 안 되잖아요. 이십을 이십은 뭐 예, 표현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얘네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요 여기에 일이 일이 예, 요 한 줄, 가로로 한 줄 네 바이트를 의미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만약에 이, 이라고 표현했으면 이제 일, 제로가 되겠죠. 그죠? 일, 제로 하게 되면 이가 되는데 이는 두 줄, 그러니까 여덟 바이트를 의미합니다. 지금 최소 사이즈가 이십 바이트이기 때문에 다섯 줄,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이 있어야 되니까 예, 여기가 어, 일, 영, 일, 제로 이렇게 돼야지만이 이게 예, 십진수로 오가 되겠죠. 그죠? 그렇게 되면은 이게 이십 바이트라는 의미입니다. 이십 바이트. 그죠? 예, 한 줄에 요 오, 오라는 얘기는 한 줄 일이 네 바이트니까 오니까 이십 바이트죠. 자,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에이치엘엔입니다. 그러면 지난번에 이 차시에서 내가 뭐, 무슨 질문을 했냐면은 최대 헤더의 사이즈는 얼마나 될까요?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대답은 뭐, 뭐예요? 예, 여기 에이치엘이엔에 전부 다 일인 경우가 제일 사이즈가 큰 거 아니에요. 그럼 얘는 십진수로 얼마죠? 십오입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예, 몇 바이트라고 하죠? 곱하기 사를 하면 되죠. 얼마입니까? 육십 바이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헤더의 아이피의 헤더의 사이즈의 최대값은 육십 바이트예요. 그렇죠? 최소값은 얼마라고요? 이십 바이트입니다. 이십 바이트. 요, 여기 다섯 줄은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이십 바이트. 그러니까 여기에 헤더의 length의 어, range는 이십 바이트서부터 육십 바이트 사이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HLEN 다 이해하셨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서비스 타입입니다. 이거는 송신자가 송신자가 라우터한테 부탁하는 말이 메시지가 여기 써 있는 겁니다. 송신을 할 때, 예, 송신을 할 때 내 이 패킷은 즉 datagram이겠죠. 아이피니까 내 datagram은 어떻게 어떻게 어, 그 경로를 좀 지정해 줘 라고 하는 예, 송신자의 예, 요구사항을 여기다 적는 것이 바로 서비스 타입입니다. 그러면 송신자의 요구사항인 서비스 타입은 어떻게 되느냐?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팔 비트입니다. 팔 비트. 그래서 여기에 앞에 세 비트는 우선순위예요. 우선순위. 그래서 우선순위가 높으면은 어, 좀 더 남들보다 빨리 해달라는 얘기인데 이거를 뭐 지원해주는 라우터도 있을 수 있고 지원하지 않는 라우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우선순위는 어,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D라고 써 있고 T라고 써 있고 R이라고 써 있는데 요 두 비트는 안 쓰고요. D는 뭐냐면 low delay입니다. Low delay. 뭐 low delay가 뭐예요? Delay가 낮은 걸로 배정해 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T는 예, high throughput, 예, 처유, 처리율이 높은 거를 의미합니다. 예, 그 다음에 R은 reliability, 신뢰성이 높은 거겠죠. 그래서 신뢰성이 높은 라인과 그렇지 않은 라인에 대해서까지도 우리가 신경 쓰게 된다 그러면 너무 좀 힘드니까 현재 인터넷에서는 얘를 서비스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그렇다면 요 example이 뭘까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어떤 라우터가 있습니다. 라우터가 있는데 예, 얘가 경로 배정을 해달라고 딱 했습니다. 그랬더니 얘가 아이피의 header를 보니까 여기에 서비스 타입에 서비스 타입 란에 여기에 예, 여기 여기가 일로 되어 있습니다. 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 두 개로 나갈 수 있는데 이 저 datagram이 예, 만약에 여기 일로 세팅되었으면 여기가 low delay, delay가 좀 짧은 걸로 해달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가 예를 들어서 극단적으로 여기는 delay는 작은 짧은데 delay는 얼마 작은데 예, 여기는 작아요. 작은데 문제는 어, 대역폭이라고 얘기하죠. 한 번에 한 번에 몇 비트를 순간적으로 전송할 수 있느냐, 초당 몇 비트를 전송할 수 있느냐, 이게 바로 비피에스인데 이거를 우리는 대역폭이라고, 네트워크의 대역폭이라고 얘기합니다. 영어로 bandwidth라고 하죠. 밴드 예, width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역폭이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컴퓨터적인 용어로 봤었을 때는 초당 처리할 수 있는 비트니까 이거를 throughput, 예, 이걸 throughput이라고 하죠. 이게 처리, 처리율이죠. 처리율. 그래서 여기는 delay는 짧은데 대역폭이 작아. 대역폭이 작아. 그러니까 delay는 금방금방 가는데 대역폭이 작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요거를 우리가 배운 걸로 얘기한다 그러면 십 메가 비피에스짜리 이서넷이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예, 이서넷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도착은 하는데 대역폭이 십 메가밖에 안 돼요. 즉, 예, 초당 십 곱하기 메가니까 어떻게 해요? 십의 육 승이죠. 육 승 비트만이 예, 순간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쪽 라인은 이쪽 라인은 예, 인공위성, 인공위성 라인이라고 합시다. 인공위성. 예, 주로 뭐 스카이 티비라든가 스카이라이프 아시죠? 그죠? 예, 스카이라이프와 같은 어떤 그런 어떤 인공위성에 갔다가 오는 거 할 때는 얘가 어떻습니까? 갔다가 다시 오기 때문에 delay가 많이 발생하죠. 그래서 delay는 굉장히 delay는 큰데 대자입니다. 그죠? 하지만 얘는 대역폭이 어마어마하죠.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게 뭐 거의 뭐 기가 이상이죠. 그죠? 테라급이죠. 그죠? 거의. 뭐 이래서 수십 기가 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굉장히 대역폭이 넓어. 그죠? 대역폭이 넓어. 처리율이 높다는 얘기죠. 그런데 여기에 뭐라고 했냐면 low delay라고 했잖아요. 이, 이 패킷을 보니까. 그죠? 아이피 header를 보니까 서비스 타입에 여기가 일로 되어 있어. 그럼 어떻게 되죠? 예, 일로 안 보내고 밑에 있는 delay가 짧은 걸로 경로 배정을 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만약에 이게, 이게 아니고 여기 throughput이 만약에 일로 세팅이 되어 있으면은 마찬가지로 왔었을 때 경로 배정을 할 때 어떻습니까? throughput이 초, 얘, 얘보다는, 얘보다는 이게 훨씬 더 인공위성이 훨씬 더 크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라인으로 예, 경로 배정을 해달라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이거는 누가 한 세팅한다고요? Sender, 즉 송신자가 예, 라우터한테 부탁하는 겁니다. 들어줄지 안 들어줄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죠? 예, 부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어, 서비스 타입이 바로 예, 여기가 바로 서비스 타입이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여기네요. 서비스 타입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앞에 세 bit은 우선순위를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D, T, R. R은 쓰지 않고 나머지 두 bit은 예, 지금 현재 예, 뭐 reservation 돼 있죠. 예, 예, 예약됐다니까 안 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total length라는 게 있습니다. Total length. Total length는 이런 얘기죠. 어, 아이피는 아이피를 이렇게 패킷으로 표현한다면 여기에 이제 IP 헤더가 있고요. 헤더는 지금 보고 계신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죠? 헤더가 있고 그다음에 IP 여기 보면 데이터라고 되어 있잖아요. 에, 아이피가 싣고 가야 될 데이터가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럼 total length는 뭐죠? 바로 이렇게 되는 것이 total length죠. Total length. 예, 총 길이겠네요. 그죠? 예, 총 길이입니다. 그래서 total length는 header 플러스 어, 저입니다. 그 데이터입니다. 그죠? 데이터이에요. 자, 그러면은 total length에서 지금 total length는 몇 비트인가요? 예, 십육 비트죠. 그죠? 십육 비트입니다. 그러면 이의 십육 승을 하게 되면요. 이게 육만 오천오백삼십육이고요. 가지수로 보면 영에서부터, 예, 그러니까 표현할 수 있는 게 영에서부터 육만 오천오백삼십오까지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가지수로는 삼십육이지만, 예, 표현할 수 있는 거는 영서부터 육만 오천오백삼십오까지니까 최대값은 육만 오천오백삼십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total length 아이피가 싣고 갈 수 있는 total length의 최대값은 육만 오천오백삼십오라는 얘기죠. 바이트. 아, 비트. 아, 네. 여기 바이트네요. 그죠? 예, 바이트. 바이트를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육만 오천오백삼십오 바이트가 되기 때문에 예, 상당히 큰 사이즈긴 하죠. 그죠? 예, 큰 사이즈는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내가 예를 들어서 육만 오천오백삼십오 바이트라고 맥시멈이 다 모든 게 다 일로 되어 있으면 육만 오천오백삼십오란 얘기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에 예, 히엘엔에 예, 이십 바이트를 표현하는 어, 오를 세팅했다 그러면 실질적인 데이터는 얼마입니까? 그러면 육만 오천오백삼십오 바이트 중에 이게 total length니까 header length가 이십 바이트를 빼면 데이터는 십오, 육만 오천오백십오 바이트가 데이터의 사이즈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거를 의미합니다. 좋습니까? 예. 그래서 여기 total length까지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였습니다. 여기 total length가 뒤에 가면 나오죠. 이렇게 뒤에 가면 나오고, 어, 여기 header size하고 데이터 사이즈다. 이렇게 갖고 이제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첫 번째 줄은 다 이제 했어요. 버전, header length, service type, total length를 의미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라인을 얘기하겠습니다. 두 번째 라인 보니까 뭘 것 같아요? Identification, 아이디, 아이디겠죠? 그죠? 여러분 얘기하는 flag, trans, 예, fragment offset. Fragment라는 단어가 전 모르겠어요. 그죠? 예, 그래서 요 두 번째 줄은 도대체 뭐 하는 거냐? 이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 줄을 얘기하기 전에, 두 번째 줄을 얘기하기 전에 바로 어, datagram의 encapsulation에 대해서 얘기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encapsulation이라고 하는 단어는 캡슐화라고 보통 어, 우리가 이제 한국말로는 표현할 수 있죠. 캡슐화는 뭡니까? 우리가 감기약을 생각해 보세요. 감기약을 보면 약이 있죠, 약이. 그죠? 약, 약 가루가 있는데 이거를 캡슐에 담아서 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럼 우리가 먹을 때는 어떻습니까? 캡슐로 먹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안에 있는 내용이 약이 쓰다든가 그런 거하고 상관없이, 그죠? 그냥 캡슐을 꿀떡 꿀꺽 삼키면 돼요. 이게 바로 캡슐화입니다. 내가 보내고자 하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거를 뭘로 쌌습니까? Datagram의 header로, 즉 아이피로 이렇게 겉딱지를 쌌단 얘기예요. 이거를 이렇게 생긴 데이터를 딱 보는 순간 라우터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어, 이거 아이피구나 라고 생각하겠죠. 이거를 딱 감기약이 들어있는, 감기약은 여기에 싣고 있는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감기약이 있는 캡슐을 보는 순간 뭐라고 생각합니까? 아, 캡슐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 가루약이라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캡슐화를 하긴 하죠. 이게 바로 아이피의 캡슐화인데 여기를 전체로 데이터화 시키는, 아까 계속 얘기합니다만 요게 데이터, 그죠? 그죠? 어, 누가 보기엔 데이터입니까? 바로 이서넷이 보기엔 데이터겠죠. 이게 전부가 다. 그죠? 그래서 이게 프레임 header가 붙어갖고 이렇게 데이터를 싣고 가는 이런 방식입니다. 그러면 바로 얘기는 안 했습니다만 여기에 위에 있는, 예, 요 위에 있는 애가 뭐죠? 바로 티씨피일 겁니다. 그럼 티씨피에 예, header 정보가 있고 데이터 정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피의 데이터 정보에는 데이터 정보에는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바로 티씨피의 header 정보와 플러스 티씨피가 싣고 갈 데이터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감기약인 거죠. 아, 저 datagram header 어, 어, 데이터 아이피 입장에서는 이게 감기약 싣고 가야 될 약이죠. 그런데 어, datagram header를 딱 붙이는 순간 이거는 아, 어, datagram이 돼버리는 거죠.
즉 아이피가 된 거죠. 즉 캡슐화가 된 거죠. 그죠? 예, 이런 거를 캡슐화라고 하는데 이 캡슐화는 모든 층에서 대부분이 이루어지고요. 프레임을 즉 이서넷을 제 이서넷은 이서넷 밑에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캡슐화가 돼서 내려옵니다. 그죠? 캡슐화가 돼서 내려옵니다. 자, 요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자, 요렇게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아, 잠시만요. 요거를 좀 지워야 될 것 같은데. 예, 내가 설명해야 되는 분야는 이게 캡슐화 때문에 발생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우리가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뭐냐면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생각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프레임에서 이서넷의 프레임에서 데이터 area는 어떻게 되죠? 맥시멈 얼마를 싣고 갈 수 있습니까? 몇 바이트일 것 같아요? 천오백 바이트입니다. 천오백 바이트. 생각납니까? 예, 천오백 바이트예요. 예, 뭐 생각이 안 나시게 되면 앞에 예, 한번 뒤져보시면 나올 거예요. 천오백 바이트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어, 우리가 아이피 같은 경우에 아까 total length가 얼마라고 했죠? 전부 다 합쳐가지고 맥시멈이 육만 오천오백삼십오 바이트라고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게 들어가나요? 맥시멈인 경우에? 안 들어갑니다. 그쵸? 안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필연적으로, 필연적으로 이거를, 예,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잘라야 됩니다. 그죠? 잘라야 돼. 자르는 거를 fragment라고 얘기합니다. 아까 그 fragment라는 단어 보셨죠? 그죠? 여기에 보면은 fragment offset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Fragment가 뭐냐? 한국말로는 뭐냐면은 단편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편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 저, 그, 어, 뭐라고 하나, 번역서를 보시게 되면 단편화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단편화는 뭐라고요? 자르는 겁니다. 원본을 잘라요. 예, 원본을 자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원본을 자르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자, 일단 천오백 바이트에 맞춰야 되겠죠. 맥시멈. 예를 들어서 datagram의 헤더의 사이즈가 이십 바이트라고 얘기를 해봅시다. 이십 바이트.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천오백 바이트가 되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얼마나 잘라야 될까요? 예? 천사백팔십 바이트가 맥시멈이겠죠. 그죠? 그래서 천사백팔십 바이트짜리를 여기다 빡 집어넣어야겠죠. 하나, 그죠? 들어갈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나머지 육만 오천오백삼십오에서 header 빼고 천사백팔십 빼면 나머지는 또 어떻게 보냅니까? 마찬가지로 또 Datagram header를 또 만들어야겠죠. 그런 다음에 데이터 나머지 부분을 또 천사백팔십 바이트를 또 잘라서 또 집어넣어야 되겠죠. 맞습니까? 그러면 이 IP, 원래 갖고 있는 IP 오리지널 header는 값이 변하지 않아야 되나요? 일단은 여러분, 당장 우리는 IP 헤더의 첫 번째 줄밖에 공부를 안 했습니다만 당장 바꿔줘야 될 게 뭘까요? Total length가 바뀌어져야겠죠. 그죠? 예, IP 헤더는 바뀜이, 사이즈가 바뀜이 없다 할지라도, 예? IP 헤더는 계속 붙이는 거니까요. 바뀜이 없다 할지라도 total length는 당연히 어떻습니까? Total length는 header 플러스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 사이즈가 잘려져 나가기 때문에 당연히 값이 오리지널 어, 값에 비해서 예, 어떻습니까? 변경이 되어야겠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자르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예, 여기 하나에 크게 보면은 IP header, 그죠? 플러스 예, 천사백팔십 바이트짜리 데이터. 여기가 이십 바이트라고 한다면, 그죠? 요게 이제 여기 하나의 한 프레임에 들어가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오리지널이 여러 개의 프레임으로 나눠져야 되고 그 프레임은 maximum이 천오백 바이트인데 이 천오백 바이트에 맞춰서 계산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가 이제 우리가 계산이 복잡해집니다. 복잡해지죠? 예, 첫 번째, 우리가 아직 얘기는 안 했습니다만 프레임 데이 header에서, 그러니까 프레임에서 maximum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사이즈가 천오백 바이트인데 이걸 뭐라고 하느냐면 엠티유라고 합니다. 예, 이게 maximum maximum transfer transfer unit 엠티유라고 합니다. Max, maximum으로 최대 예, 전달할 수 있는 단위가 엠티유겠죠. 뭐 직역을 한다 그러면, 그죠? 예, 그래서 엠티유를 천오백 바이트짜리가 있으면 IP 입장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잘라야 돼요. 자르는데 그냥 이렇게 똑똑 자르는 게 아니고 자르는 거 하나가 독립적이 돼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뭐가 들어가야 된다? 예, datagram header가 반드시 각각 다 붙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이로 인해서 어떻습니까? Datagram의 오리지널 header에서 갖고 있는 값들이 변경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맞습니까? 예, 여하튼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에 있는 이 그 두 번째 줄에 있는 요거는 무슨 말이냐? 바로 잘랐을 때, fragmentation, 단편화가 되었을 때에 관련된 제어 정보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 줄은. 첫 번째 줄은 주로 버전, header length, service type, total length인데 여기는 그냥 예, 일편단심으로 fragmentation, 단편화되어 있는 것을 제어하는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첫 번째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여러분들 그 어, 질문이 많을 거라고 예상이 들고요. 예, 그렇긴 한데요. 한번 알아봅시다. 첫 번째. 자, 이렇게 그 어, 쪽에 이 하나의 아이피가 있습니다. 아이피가 있는데 이게 오리지널이에요. 오리지널. 오리지널인데 얘가 이제 쪼개졌어. 쪼개지면은 여기 header 플러스 데이터 일, 그다음에 또 header 플러스 데이터 이, 이렇게 해서 header 플러스 데이터 삼, 세 개만 해볼게요. 예, 이렇게 세 개로 나눠졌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것을 보냈을 때 나중에 예, 이렇게 보냈을 때 이렇게 보냈을 때 누가 받게 됩니까? 이거를 쪼개진 상태로 누가 받습니까? 예, 목적지 컴퓨터가 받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컴퓨터에서는 아이피 쪽에서는 원래 예, 이렇게 해서 아이피 헤더에다가 데이터를 보내고 싶었는데 상대방으로, 그죠? 근데 이게 예, 본의 아니게 엠티유 때문에 쪼개졌어요. 이렇게 둘, 세 개로 쪼개졌습니다. 지금 세 개로 쪼개진 케이스죠. 그러니까 상대방, 즉 목적지 컴퓨터는 예, 본의 아니게 세 개를 받은 거예요. 패킷을, datagram을 받았죠. 그러면 얘들끼리 이렇게 그 어떻게 되죠? 어, 어셈블리, 조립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조립을 해서 이 세 개를 조립을 해서 맨 마지막에 뭐가 나와야 됩니까? 바로 예, 뭐 오리지널 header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일단 최소한 데이터는 복원이 돼야 되잖아요. 맞죠? 예, 데이터는 복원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 도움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누가? 송신자가. 송신자가 수신자한테 야, 이거 있잖아. 어, 조립해. 이렇게 조립해. 라고 이제 하는 정보가 바로 두 번째 줄에 들어있는데 첫 번째 등장하는 게 뭐냐면 identification입니다. 이거는 뭐냐면요. 쉽게 얘기하면 그룹 아이디예요. 그룹 아이디. 그러니까 요 하나가 오리지널이 하나의 그룹이에요. 그래서 이 그룹이 쫙 이렇게 쪼개진 거 아니에요? 그럼 요 세 개는 같은 그룹에 오리지널에서 나왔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들 세 명은 다 아이디가 같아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만약에 다른 패킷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다른 패킷도 또 그럴 수 있으니까 얘들은 또 얘하고 분명히 또 쪼개진다고 합시다. 이렇게 또 똑같이 이 다른 패킷들도 오리지널 다른 패킷도 또 쪼개진다고 한다면 얘는 분명히 앞에 있는 것들하고는 분명히 구분하는 다른 아이디 값이 있어야지만이 되겠죠. 그래야지 예, 이게 구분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하튼 여기에 있는 아이디 값은 어, 그룹 아이디다 라는 얘기를 먼저 이해를 시켰으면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fragment offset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벌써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